자, 승용차에서 차박하기 관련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보통 세단은 차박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하잖아요. 불편하고 그래갖고. 예. 근데 예, 차박이 가능한지 보도록 할게요. 예, BMW 삼 시리즈고요. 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떨까 볼까요? 자, 예, 들어왔습니다. 예, 그러면 문을 닫을게요. 예, 제가 이전부터 원래 그 트렁크 뒤에다가 이거를 깔려고 했었었는데 사실 이건 아니었고, 원래 스펀지 사다가 그 가죽 팔거든요. 그 가죽으로 덮어하고 깔끔하게 해서 누울 수 있게 하려고 했었는데 계속 계속 못하고 있다가 생각나서 어, 보다 보니까 이 발포 매트가 보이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 발포 매트가 초록색, 파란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그 되게 촌스러워 보여가지고 이 버건디 발포 매트라고 제가 한번 검색해 보니까 나와가지고 이거 샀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가지고 아, 그 트렁크하고 뒷자리 폈을 때 그쪽에다가 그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사실 약간 대략 눈대중으로 좀 할 거예요. 넉넉하게 한 다음에 나중에 직접 가갖고 자르려고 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길이가 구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라서 어, 대충 백이십이 정도 되니까 삼십, 이십팔 센티미터 자를 거예요. 십사 센티미터씩 이렇게 접히니까. 이게 그래도 바둑알처럼 음각 양각 돼 있는 게 격자 같아갖고 좀 자르기 편할 것 같아요. 칼이 잘 들면 좋은데 칼이 잘 안 드네요, 생각보다. 어? 여기서 좀 삐뚤어졌지. 이런 건 신경 써서 잘 잘라야 돼요. 음. 중요하지 않으니까 잘 안 보일 거예요. 예, 잘렸습니다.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까지였어요. 여기까지 중에 아, 좀 예쁘게 잘라야 되니까 대략적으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눈대중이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그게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씩, 팔 센티미터씩 잘라야 돼. 이런 느낌 아니지만 이런 느낌 그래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보관하기도 쉽고 깔끔하게 잘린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 대략적으로 잘라서 하는데 크기는 대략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제가 여기서 캠핑같이 해서 여기서 잘 수 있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예, 이제 여기 마무리 라인 맞추고, 예, 예, 하려고요. 이쪽 부분이 더 길어가지고, 예, 좀 넉넉하게 했고, 이쪽 부분은 좀 자르면서 라인 맞출 거예요. 좀 전에 지금 차에 가갖고서 라인 한번 재고 왔어요. 이 부분 라운드 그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쓰, 쓰는 느낌으로. 음. 그 연결하는 부분이 좀 애매모호했어가지고, 예. 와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거 좀 마무리 좀 할게요.
자, 지금 그러면은 이제 이 발포매트, 버건디 발포매트 한번 깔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트렁크를 여시고 이쪽 안쪽에서 예, 이게 레바가 있는데 레바를 당겨주시고 뒷좌석을 앞으로 다 당겨 내리면 돼요. 이게 완전 수평은 아니라도 경사가 그렇게 심하진 않고요. 버건디 발포 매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매트리스 같은 거 돌돌 말고 접고 묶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불편해요. 그렇게 좀 불편한 것들은 하다 보면은 사용 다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넣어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실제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 정도까지 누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으로 하면은 네, 이쪽으로 누워도 됩니다. 이쪽으로 누워도 돼요. 네. 저는 이제 이쪽으로 눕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리가